예, 안녕하십니까. 창원 미래부동산 소장 정철입니다. 어, 오늘 소개할 물건은 창원시 의창구 어, 도계동에 위치한 주택매매 물건 소개입니다. 자세한 위치는 전화나 문자 주시면 알려드립니다. 물건 소개입니다. 어, 대지는 약 칠십이 평, 어, 건물은 약 백 평, 어, 상당히 큽니다. 매매가는 사억 사천이고요. 보증금을 뺀 실인수금은 어, 이억 구천입니다. 어, 구조는 어, 삼 층 구조인데요. 반지하 일 층이 있고 지상 이 층이 있습니다. 반지하는 서른네 평으로 상당히 넓고 일 층은 주인채 방 세 개, 욕실 하나, 바깥채 방 하나, 이 층 안채 방 두 개, 바깥채 방 두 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도 지어진 주택이고요. 방향은 거실 기준으로 남향입니다. 임대차 현황은 보증금 일억 오천만 원이 걸려있고 월세가 오십만 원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이 집의 특징은, 어, 반지하 삼십사 평, 어, 상당히 넓게 되어 있고 관리가 잘 된 집입니다. 예, 창원주택매매 물건을 찾는다면 주택전문 저희 미래부동산으로 전화 주십시오. 마치겠습니다.